사주 해설합니다. 신해년에 태어나서 신묘월주, 무신일주, 기미시주, 무토일주가 묘월에 미시에 태어난 여명, 곤명 여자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세개, 화가 없고 토가 세개, 금이 세개, 수가 하나, 합이 8자가 됐는데 여기서 없는 글자가 화가 없습니다. 화가 필요한 글자인데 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은 많다 이렇게 봐지고 남편도 많네요. 해묘미 목국을 해서 남자도 많고 또 부성입묘가 돼서 문제가 되고, 간이 또 입묘가 되니까 남자 문제가 발생하고, 그래서 이 사주도 절대적으로 화가 필요한데 화는 없는 그런 글자다 이렇게 봐지고 사주인데, 무신일주가 이제 고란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부부간에 해로를 못한다는 것인데, 자식하고 살기 쉽다 이렇게 봐져요. 그래서 지금 금년에 이 여자분이 나이가 이제 50 됐어요. 50이 됐는데 남자하고 이제 좀 결혼을 조금 빨리 한 편이에요. 자식도 나이가 좀 많이 먹고 그러는데 자식을 좀 빨리 두었다. 그래서 해묘미 목국이 돼가지고 남자가 많다 이렇게 봐지는데, 지금이 병신대운 44살 때부터 10년을 병신대운을 살고 있는데, 묘신 원진이 또 있어서 남편이 미워진다는 식이고, 47살 정유대운에 정유년에 정유세운에 남편하고 이혼을 했다, 헤어졌다 그래요. 이제 그때 헤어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모유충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이혼했다. 또 어차피 또 한 남자 가지고 첫 남자를 평생 살아가기가 또 힘들어요. 그리고 또 이 사주는 일주가 병이라는 12운성을 가졌는데, 저렇게 일지에 12운성을 병을 가지게 되면은 헤어지기가 쉬울 뿐더러 부부 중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몸이 허약한 사람이 있어요. 남편이 몸이 많이 약했답니다. 몸이 많이 약해서 남편 역할을 제대로 못했고, 또 부성입묘가 되니까 남편이 입묘가 돼 있으니까 또 그것도 문제고, 또 무신일주도 문제고, 자식이 많은 것도 문제고, 남편이 많은 것도 문제고, 부부간에 안 좋은 것이 한 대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5가지 정도 되니까 반드시 문제가 되고 첫 배우자는 해로하기 어렵다. 가부되기 쉽다. 두 번 결혼하기 쉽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하고 산다는데 자식하고 사는 사주인데 자식하고 사는 거예요. 정유대운에 그럴 때 이혼하고 지금 이제 경자년, 올해가 경자신축인데 경자신축도 자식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아랫사람 구설수를 조심해라. 경자신축이. 그래서 올해 내년에 각별히 조심해야 되고 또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제 직장을 다니는데 고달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병신년도 안 좋지만은 정유년은 더 안 좋다고 봐지고 64살 이제 무술에 가면은 이제 다소 많이 좋아집니다. 무술에 가면 그래도 그때가 이제 상당히 이제 좋다고 봐야 되는데 인생 전반적으로 보면은 후반전이 그렇게 좋은 편이 못 된다 이렇게 봐지고 신해가 신금이 천간에 두 개 달아 있는데 이거 상관이라는 거예요. 상관이 천간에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뜨면 반드시 부부 문제가 불거져요. 반드시 부부 문제가 편치가 않다. 거기다가 자식이 많으면서 남편이 부성입묘가 돼서 입묘했다. 남편이 능력 발휘를 못하고 가장답지 못하다. 그래서 남편이 많이 아팠다고 그래요. 많이 아팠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혼을 하다 해가지고 정유년에 이혼했다는데 계속 살면은 남편을 앞세우는 수가 있죠. 이제 남편이 죽기가 쉬운 그런 사주인데 그래서 이 사주도 사주 구성이 잘못되어 있고 무토로 흙으로 태어났는데 이제 묘월에 미시에 태어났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글자가 이제 토나 화가 들어와야 되는데 다행히 글도 24 갑오대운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갑오을미는 그런대로 생활하고 결혼도 하고 남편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제 40대 넘어가서 이제 병신년 넘어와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이 있고, 그래서 갈등이 많이 있는 관계로 또 남편이 능력 발휘 못하고 가장이 아팠었고 그러면은 집안이 시끄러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편하고는 헤어지게 됐다. 그래서 이제 재혼을 해야 되는데 뭐 재혼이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남자가 쉽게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22년, 23년 남자가 들어와도 남자가 있어도 깨지는 그런 운이니까 뭐 애인 있더라도 깨지고 그러니까 남자 만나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가 있다 한들 그냥 사귀는 걸로만 끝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운때가 별로 안 좋아서 그 이 사주도 화라는 글자가 제일로 중요한 글자입니다. 이 사주 중에서는 그 화라는 글자가 없다 보니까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해야 되는데 거기서 끊어지는 거예요. 목생화해서 화생토 하면은 너무너무 좋은데 그렇지 못해서 안타까운 점이 있는 거예요. 화만 있으면 상당히 즐거운 사주인데 그렇지 못했다 이렇게 되고, 일지가 무신일주는 고란살이라서 항상 외롭다. 외로움을 탄다. 남편이 있어도 외롭다. 그래서 외롭다 보면은 남편하고 정을 못 들으니까 헤어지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무신일주를 가진 사람들은 여자들 항상 조심해라 이렇게도 보는 겁니다. 어쨌든 좀 문제가 있는 그런 사주를 해설했습니다.